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저 김옥화 권사입니다. 제가 이제 성전이잖아요. 교회잖아요. 이 수리한 게 12년 정도 됐어요. 이거를 10분 안에 하려니까 <laughs> 아주 추리고 추렸답니다. 아주 하면서 힘들었던 거. 성령님이 하신 일, 또 사단이신 분이 나를 훼방했던 거. 그때 나는 어떻게 대처했던가. 이 시간 그 보자기를 열어보겠사오니 잘 들어보세요. 세상에서 부유와 풍성함으로 노후를 여유 있게 보내겠다는 계획으로 열심과 성신을 다해서 저희 부부는 살았습니다. 그러나 어머니가 2004년도에 돌아가셨는데 어머니 돌아가시고 나서 2005년부터는 무너지기 시작하는 삶, 걷잡을 수도 없고 감당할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를 수 없고 죽음을 택할 수는 없기에 두 손을 들고 주님께 나왔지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금식하며 하나님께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지시하셨습니다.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리라. 그러길래 그날부터 저는 구하면 더하여 주신다는 이 뒷말씀에 아주 내가 소망을 꽉 잡았지요. 그래서 그날부터 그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100일을 작정했는데 99일째에 강력한 성령님이 나에게 임하시는 것을, 성령님이 임하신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2005년 11월 말쯤에서부터 하나님 앞에 이제 그렇게 경험하고 나서부터 동산교회 그 주보에 나오는 교역자, 농어촌 교회, 거기 농어촌 교회가 엄청 많았거든요. 해외 선교사, 북한, 또 핍박받는 나라들, 내가 알고 있는 하여튼 보고 들은 대로 그러던 중에 이제 이재환 선교사님이어서 세계를 놓고 기도하라고 2006년도에 그 말씀을 주시길래 세계 지도를 사놓고 각 나라 이름을 아주 부르면서 열심을 했습니다. 그 나라를 더하면 더하여 주신다고 얘기를 해. 그렇게 매일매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하루에 3번씩 나를 만나지 않을래? 그것이 언약의 자리였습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와보니까 교회에 깨어나 있던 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비전을 주시고 언약의 자리, 그 지시사항 또 우리에게 선물을 주신다고 했죠. 약속과 선물 그리고 기름 부으심. 아, 이것이 내 안에서 이제 이게 완전히 풀어졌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3번씩 하나님 이끄신 대로 새벽에는 성경 1시간을 읽고 점심 때는 11시 반서부터 한 2시까지는 그 기쁨동산교회 그 7층 가면 기도실 있어요. 거기 가서 이제 이 중보 목사님들과 뭐 선교사님들과 각종을 놓고 한 2시간을 기도를 하고 밤에 집에 와서는 밤에 11시쯤 와서는 매일 철야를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냐면 제가 뭐 그렇게 부자로는 안 살았지만 납부금 한번 납기일 안에 내보지 않은 적이 없거든요. 이런 고지서를. 그러던 나에게 일수를 쓰지 않으면 살 수 없는 그런 상황 앞에선 제가 손을 들 수밖에 없더라고요. 내가 이렇게 되다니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서 이 무거운 채무를 가지고 하루하루 하나님 앞에 나가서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를 이 구렁텅이에서 건져달라고 회개하고 또 떼를 쓰는 시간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주 저에게 모질게 다루시더라고요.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끝 마무리할 때는 그때마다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지시하시기를 너는 이걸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고 너와 나만의 시간에 비밀의 시간이다 하시면서 성전 회복, 장막을 세우라, 전을 건축하라 이렇게 지시하면서 계명을 주시는 거예요. 그 언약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그래서 제가 처녀 때 신학을 할까? 이런 마음에다 이제 오태수 장로님 만나러 시집 오는 바람에 그걸 접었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다시 신학을 해서 그러면 교회를 해란 얘기인가? 혼자 그러면서 이제 그렇게 쭝얼거리고서 매일 오태수 장로님한테 그 얘기만 나눴죠. 그러다 보면서 이제 그때마다 그렇게 처리하면서 주신 말씀을 내가 집안에다 아주 그냥 곳곳에 도배를 했어요. 그 말씀이 아니면 제가 살 수가 없었기에. 그래서 하나님, 이 약속의 말씀을 어서 이루세요. 선물을 속히 주세요. 이렇게 어린아이와 같이 하나님 앞에 떼쓰면서 기도하는 나날을 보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것이 제 생각에는 한 2005년, 2006년 초 같아요. 아니면 중순 정도. 느헤미야 성서를 읽는데 거기에 성전 재건 사건이, 아, 내 사건이로구나. 나의 집, 내가 성전이 내가 이렇게 무너졌구나. 우리 집이 그러고 또 동산교를 볼 때 그렇고 이 땅의 대한민국의 교회들을 내 그 작은 눈으로 볼 때도 아, 이렇게 성전이 불탔고 성벽이 무너져 있구나. 누구도 들어올 수 있는 이렇게 들어올 수 있었구나. 사단은 얼마든지 이렇게 들어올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보는 눈이 열렸답니다. 그래서 많은 시간 그때 회개하고 정말 그때는 가슴 저린 통곡의 시간, 돌이킴의 시간이었습니다. 가정에는 계속 쑥대밭 되어 감당할 수 없는 채무로 하루에 그때 어떻게 썼냐면요, 1,000만 원을 빌리면 100일 동안 하루에 12만 원씩을 매일매일 갚았어요. 주일도 없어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은 24만 원을 갚았어야 돼요. 그러면 춥고 막 이럴 때는 돈이 없어요. 장사가 안 되잖아요. 저희가 이제 조그만 꽃가게를 하고 과일 가게를 했는데 그렇게 쓰다 보면 어느 때는 그 돈 100일 갚기 전에 돈이 또 없는 거예요. 물건도 해와야 되고 나도 살아야 되니까. 그럴 땐 또 빌려요. 그러면 하루에 24만 원씩을 그 겨울, 아주 추운 겨울에는 7만 원, 8만 원밖에 못 벌 때 그걸 찍어야 돼요. 그건 찍어야 내가 살 수 있고 약속을 지켜야 되거든요. 그렇게 어둡고 소망 없이 낙심하는 남편, 또 우리 사랑하는 아들들, 숨막히는 하루하루, 이거는 죽음이냐 생명이냐, 사느냐 죽느냐, 나는 그 절박함을 그때 절절히 느꼈습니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너에게 내가 고운 가루 에바 한 주금 이거를 원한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가 했어요. 근데 내 삶이 그때는 내가 먹는 것이 정말 에바야 한 주금 아주 그냥 한 모금밖에 안 돼서 우리 식구들은 그렇게 열심히 벌어서도 그렇게 다 빚으로 이자로 다 나가야 되고 그런 일수를 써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살고 있었어요. 이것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가는 길에 대가 지불이었구나. 불순종과 오만 방종의 대가를 치르면서 저는 그 언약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신다는 그 말씀을 믿고 그 언약의 자리를 지키며 지시사항을 따라서 순종하면서 약속과 선물을 기대하면서 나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언약을 지키시며 차별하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상한 갈대도 꺾지 아니하시는 아버지를 부르면서 하나님 앞에 씨름하며 나가고 있었습니다. 정말 나는 누구한테 말하지도 말라지 하나님은. 그러니 얼마나 내 안에 힘들었겠어요. 그러던 중에 동산교회에서 2007년 12월 달에 이득진 목사님이 중보기도학교를 시작한다고 어느 분이 제가 이제 막 그렇게 뭐 여기저기 다니며 기도하니까 너 집사님은 기도하는 거 좋아하지? 그러면서 거길 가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목사님을 그때 뵙게 되고 저는 지금 정말 물 한 모금 없는 메마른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고 정말 숨만 쉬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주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좋습니다. 내가 너무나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걸 내가 너무나도 불순종한 것이 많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라도 좋사오니 저에게 주세요. 저는 그거 먹고 숨만 쉬고 꿈틀꿈틀만 해도 좋겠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목사님을 만나게 하고 정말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목사님 만나게 해주시고 긍휼과 은총으로 선물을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우리를 완전 죽이지는 않더라고요. 내가 이룬 것이 영이요 생명이다. 육은 무익하니라. 살리는 것은 영이라. 영의 인도함을 받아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이 말씀이 목사님을 만나서 중보기도학교 하면서 내 안에서 아 이게 뭔가 했는데 그게 이제 내 안에서 조금 이제 이해가 되고 분별력이 생겼습니다. 그러시면서 하나님은 항상 저에게 제일 많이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아주 이거를 저에게 아주 그냥 못이 박히도록 말씀하셨어요. 그러시면서 하는 말씀이 상석에 앉고자 하면 말석에 앉아야 되고 섬김을 받고자 하면 섬겨라. 죽어야 산다 하는 말씀으로 저를 계속 순복하는 훈련을 시키셨답니다. 주님께서 또 한 번은 그 동산교회 그 기도실에서 혼자 기도하고 있는데 너무너무 그때 힘들어가지고 막 하나님 앞에 투정 아닌 투정 아니면 막 칭얼대고 그러고 막 했는데 하나님께서 야단을 치시더라고요. 그러시면서 하는 말이 너는 마리아도 마르다도 아니다. 누가복음에 있는 말씀 들에 나가서 일한 일꾼이 집에 들어와서 주인의 밥상을 차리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냐. 너는 무익한 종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저는 이해했지만 완전히 정말 벙 나갔어요. 아, 그래서 동산교회는 이제 주인이 밥상이고 또 밖에서 일하는 것은 가게에서 일하는 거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아니었더라고요. 그래서 이득진 목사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나는 말씀을 듣는데 내 육신은 그것이 이해가 안 돼요. 저는 그럴 때 저는 내가 머리가 안 좋아서 이게 이해가 안 되나 보다 했어요. 그렇지만 내 속은 막 기뻐서 춤추면서 막 춤추는 내 영을 또 보면서 이건 또 뭐야? 막 혼자서 혼란스럽고 정리도 안 됐지만 이걸 누구한테 말하지 말라는 그 성령님 말씀하셨고 또 이득진 목사님도 여기서 이 공간에서 배운 거 이런 건 누구에게 말하지 마세요. 그랬을 때 야, 성령님이나 하나 목사님이나 똑같네. 이제 속으로 그러면서 목사님 안에 무엇인가 있다. 계속 배우고 실천하자. 아무튼 목사님께 끌리는 열정을 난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었어요. 아주 그래서 열심으로 나갔지요. 열정적으로 순종하고 기쁨이 넘치면 넘칠수록 내 한쪽에서는 더 짓눌리고 꽁꽁 묶는 사단의 위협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미워해요. 상가에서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가게는 정말 우리 아버지도 알겠지만 저는 저희 가게를 예수님의 그 태어나신 마구간이라고 생각해요. 그 마구간 같이 허름한데도 이거를 막 민원을 집어넣고 그냥 주위에서 그렇게 우리를 아주 그냥 달달 볶더라고요. 괜히 미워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아예 여기 떠나야 돼 하면 두세 명, 두세 상인들이 와서 무슨 소리야, 여기서 열심히 해야 돼. 그러면 또 우리는 거기 눌러앉고 눌러앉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상가가 우리 가게가 불도 나고 민원이 들어가서 다 이렇게 철거해서 다 철거해서 진짜 홀랑 벗겨진 아주 진짜 내 치부가 다 드러난 상태에 있을 때 목사님과 사모님이 저희 가게를 심방을 오셨더라고. 이제 민원이 들어왔다는 말을 제가 말씀드렸더니 그때는 나 이제 회복의 동산 깨고 뭐고 다 그냥 아유 그냥 다 진짜 그만둬야겠다 이 마음이 들었어요. 내 치부가 다 드러난 거 보니까 막 진짜 진짜 세상 말로 정내미가 떨어지더라고요. 정말로 사단은 이게 죽이고 훔치고 사방에 우겨싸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 사단이 하는 거로구나. 그렇지만 주님은 나에게 생명을 주시되 더 풍성히 주시는 분임을 저는 그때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렇게 현장에 있을 때는 이렇게 막 나를 죽이라고 하지만 기도 자리에 있을 때는 막 기쁨이 넘치고 막 그냥 내 안에서 펄펄 뛰는 내 영을 내가 보았거든요. 그렇게 이제 그런 세월을 보내다가 어느 날 2009년 봄 그리도 내가 뵙고 싶었어요. 김종필 선교사님 목사님이 소개해 주셨고 우리가 그 목사님 말씀 들을 때 내가 그분을 좀 진짜 봤으면 봤으면 했는데 어느 날 그분이 어디 진색골인가 어디 오셨다고 이제 우리 그 대장들 리더들을 거기 가라고 그래서 갔는데 한 40명, 50명밖에 안 모였어요. 근데 이 김종필 선교사님이 앉으셨는데 너무너무 그분은 뭐 금식이 삶인 거야. 그랬던 분이 있기 때문에 나는 우리 오태수 장로 하는 말이 그분은 사람이 아니요. 맨날 그랬거든요. 그렇게 금식을 많이 하신 분인데 한번 뵙고 싶었다 했는데 그분이 내 코앞에 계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분이 또 그 40명 중에서 몇 명 몇 명을 파트를 나누더라고요. 예언 받고 싶은 사람은 저리 가세요. 또 통변 받고 싶은 사람은 저분으로 가세요. 그랬는데 사람들이 막 그분을 따라가더라고요. 근데 나는 이 김종필 선교사님 얼굴만 보는 것도 나는 너무 좋아서 그냥 거기 가만히 앉았었어요. 그랬는데 나를 딱 나오라 그러더라고요. 자매님 나오세요 그러더니 저를 먼저 부른 게 아니라 거기 있는 어떤 분을 불렀는데 그분이 전혀 이걸 못 받아들이니까 저를 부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나갔더니 막 기도도 해주시고 방언해라. 그럼 내가 통변해주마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그래서 막 신나게 또 했지요. 그랬더니 저에게 이제 축복해주시고 저에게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시면서 그렇게 기름 부음 받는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꿈 같은 일을 저는 거기서 누렸답니다. 그렇게 하면서 2011년 목사님 따라서 이곳에 오겠다는 마음보다도 하여튼 목사님을 따라가겠다는, 저분 따라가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하겠구나. 저는 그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막 여기로 왔잖아요. 그래서 여기로 와보니까 목사님이 여기 오기 전에 12월 달에 오신다고 그랬는데 교회를 진다고 하시는 거예요. 교회를 지면 나도 뭘 좀 아버지 집을 진다는데 날 뭘 내놔야 할 텐데 그때 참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너무 아무것도 없고 또 나를 돌아볼 때 그 많은 성도 동산교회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어요. 동산교회 그 많은 성도 중에서 하필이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왜 부르실까? 하나님이 기도하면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다. 이 말씀을 주셔서 저는 이제 그 말씀 앞에서는 이해했지만 나의 현실을 바라볼 때 나는 발을 내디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주저주저하고 있으면 아주 진짜 큰 음성으로 갈 것 없다. 내게 있는 거, 내 몸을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너에게 내가 원하는 것은 고운 가루 에바 10분의 1이라고 그게 레위기 23장에 나오죠. 그것이 그때는 저는 이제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께서 고운 가루 에바 한 주금 요만큼만 그걸 너한테 원한다. 그 마음을 계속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에바가 뭔가. 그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것이 어떤 굴의, 어떤 구람 이런 굴을 말씀하시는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러면 그건 드릴 수 있죠. 제가 이제 그러면서 여기를 이제 겁없이 이렇게 오게 되었답니다.
여기 이제 와가지고 2011년 가을 아마 초겨울 같아요. 여기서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레위기의 말씀 중에서 제사장 아론에게 거룩함을 지시하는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거룩해질 수 있을까요? 그랬더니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내가 너무 어려우니까 얼마나 금을 구했겠어요. 솔로몬처럼 정말 금을 돌처럼 쓰게 해주고 뽕나무를 백향목을 뽕나무처럼 쓰게 해달라고 얼마나 기도했는지 그거를 하나님 기억하시고 네가 금을 구했듯이 보화를 달라고 나를 찾았듯이 나를 찾고 나를 구하라. 그리하면 네가 거룩하여지리라 이 말씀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2012년 2월 달에 제사장 기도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또 그것이 무엇인가를 정말로 저는 이제 제사장 기도하면서 배웠답니다. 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무엇이며 하나님을 아는 것이 무엇인가를 저는 제사장 기도를 하면서 정말 많이 알게 되고, 하나님의 현현, 시편, 또 이렇게 거기 나오는 8가지 기도를 하면서 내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신 것이 풀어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걸 조금씩 알게 되었답니다. 그러던 중에 하나님께서는 그 듣는 시간에 여러 가지 말씀하셨지만 그냥 하나 재미있는 게 생각나서 말씀드립니다. 듣는 시간에 했는데 나 오늘 배고프다 그러시더라고요. 왜 배가 고프셨지? 듣는 시간에 뭐 거기서 말씀도 아니고 그러시더라고요. 왜 배가 고프셨지 했는데, 그래서 하루 종일 그 말씀을 생각해봐서 왜 배고프셨다. 그러니까 그날 새벽 예배를 제가 안 왔어요. 안 왔으니까 하나님께서 내 예배를 못 받으셔서 배가 고프다고 그런 마음을 그렇게 하나님이 또 그렇게 재밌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제가 12년, 13년 여기서 보내고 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그래도 아직도 일수는 안 끝났어요. 24만 원 찍을 때도 있고 12만 원 찍을 때 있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거기에 굳어서 그냥 그래 살자. 죽는 거 아니야. 살릴 거야 하나님. 그렇게 이제 하며 나갔는데 14년 3월 달에 하나님께서 드디어 9년 몇 개월 만에 일수를 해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시더라고요. 뭐 여유 있어서가 아니라 일수쟁이가 다시는 당신에게 이제 일수를 줄 수가 없대요. <laughs> 그래서 아 이제 그러면 어떻게 살 방법이 또 있겠지. 이제 그때는 조금 마음이 쟁여서 그러고 있는 해에 6월 달에 2014년 6월 달에 보혈 기도를 목사님이 주시길래 이렇게 읽어보니까 그 말씀이 내 안에 막 쑥쑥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막 신나게 그 말씀을 하고 또 진짜 중국 가서 우리 권사님들하고 했을 때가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막 소리 지르면서 막 박수치며 했던 게. 그렇게 이제 거기서 굳어지면서 하나님께서 2014년 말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때부터 새벽 예배를 나오면 그렇게 하나님을, 그땐 절 안 했어요. 절도 안 했는데 엎드려 하나님, 주님 저 왔어요. 그러려고 그러면 막 눈물이 막 쏟아지면서 내 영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막 이게 깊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물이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라 이제는 더 높은 차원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가 이 속에서도 막 나와요. 그러면 나는 눈물 안 흘릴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서 아, 이것이 내 마음을 쏟는 기도라구나, 이것을 저는 찬양을 통해서 들었지만 진짜 제가 경험했습니다. 이게 내 마음을 하나님께 쏟아놓는 시간이었구나. 그러면서 한없이 흐르는 눈물, 그때 하나님은 내 앞에서 받으시는 걸 내가 느끼겠어요. 하나님께서 이걸 받으시며 기뻐하시는 걸. 이것이 이제 제가 이 중보기도 책을 읽어보면서 아데프 신부님 그 중보기도를 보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임재에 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께 사역하는 것이었다는 걸 이제 제가 이렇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면 오전 내내 그 하나님의 그 아주 내 안에 있었던 그 아주 표현할 수 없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 하나님을 막 그냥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이 내 마음 안에 그냥 아련하게 이렇게 계속 하루 종일 있답니다. 그렇게 하면서 저는 그 나라와 그 의가 내 안에서부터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그때야 알았답니다. 너는 그 나라를 구하라고 했을 때 내 안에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못해서 막 염려, 근심, 불안, 혈기, 악 같은 게 있으면서도 꼴값돈을 하고 그 나라를 구한다고 뭐 누굴 위해서 기도한다고 돌아다녔던 나를 보게 되었답니다. 이제는 조금 커가지고 이제 아데프 신부님을 우리가 15년에 만났잖아요. 필그림에서 만났을 때 거기서 말씀을 들을 때 아까도 말했지만 내 머리는 아직 이해가 안 돼요. 근데 내 영, 내 심령은 막 불덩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가 막 그냥 뜨끈, 뜨끈한 게 아니라 이거는 불이야, 불. 그래서 내가 막 이걸 막 어떻게 막 말하지 않을 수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같이 가신 분들하고도 나눠보고, 작년 신녀죠. 작년 컨퍼런스 때는 진짜 그때는 그 육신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성령님께서 내 안에 쏙 집어넣어 주시더라고요. 야, 이건 또 다른 거네. 제가 불도 경험해봤고 불 바람같이 마시는 성령님을 봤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신 분이 내 안에 쏙 들어오는 거를 경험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는 좀 그러면서 혼자 이제 그거를 이렇게 마음에 새기고 있었습니다. 내 심령이 이제는 다윗의 고백, 다윗이 시편에 고백했잖아요. 정말로 하나님을 예배하며 내 안에 힘든 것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또 막 씨름하며 나갔던 거, 그때 하나님께서 일하셨던 거, 이것이 나의 삶이 되었고 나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이제 조금씩 조금씩 건강해져가는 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큰 임금의 성, 제 안에 내 성은 큰 임금이 거하시는 성으로서 임금님이 들어오실 수 있도록 길을 내고 돌을 제거하며 그분과 함께 나는 먹고 그분은 나로 더불어 먹는 하나님, 그래서 정말로 내 안에서는 제가 그렇게도 좋아했던 금은보화, 이 땅의 빌딩, 저는 4층짜리 빌딩만 하나만 있어도 내가 평생 먹고 살겠다. 저는 이제 그랬는데 4층짜리 빌딩, 10층짜리 빌딩, 금을 갖다 줘서 저는 이제는 이 하나님이 내게 부어주신 그 사랑을 팔 수도 없고 그분은 나에게서 그 사랑을 살 수 없는, 이 사랑을 나에게 부어주려고 나 이렇게 훈련시키셨구나. 저는 그거를 이제 이렇게 하면서 경험하게 되었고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는 내가 어떻게 교회가 돼야 되는 것을 이제 알았답니다. 그래서 저는 뜰에서 이제 무엇이라도 섬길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아주 기쁘게 섬길 수 있도록, 나는 우리 교회가 오는 게 그렇게도 좋아요. 여기 오는 게 정말 내가 봐도 좀 이상할 정도예요. 뜨거운 여름에도 좋고 뭐 비바람 쳐도 좋고 여기 와서 이 일을 아무 허접한 일을 해도 나는 막 그렇게 좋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오태수 장로나 우리 신권이가 엄마는 좀 이상해 그럴 때가 많아요. 나의 나딤은 주님의 은혜라고 지금 이 시간 저는 정말 고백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이 언약의 말씀이 내 안에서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저는 오늘도 달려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